지금으로부터 제1회 사단법인 사육신현창회 순의 564년 학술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김종성 학술 세미나 위원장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코로나 시대의 어려움 속에 여러 회원들의 건강하심과 가정의 화평하심을 진심으로 기원을 드리는 바입니다. 날로 번져가는 이 코로나 전염병에 회원 여러분들 특히 유념하시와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금년 한 해 회원 여러분들의 많은 이해와 협조 속에 제4육신 현창회에서는 전례 없는 많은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루고를 했습니다. 먼저 사육신 약전을 발간을 했습니다. 480페이지의 이 책을 만부를 발행해서 각 회원 여러분들께 우송을 하고 있는, 두 번째로 사육신 순의 제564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인터넷 제례를 지난 10월 9일 날 봉행을 했습니다. 세 번째, 564주년 기념으로 사육신 100일장을 개최해서 이 성대히 거행을 했으며 그 책자 또한 발간이 되어서 여러분에게 배달이 되었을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사육신 회보를 3회를 발간을 했습니다. 16면의 회보를 1회에 10,000부를 발행해서 3번 발행을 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유적 답사를 인터넷 방영을 하고 있습니다. 단종 임금의 유배길, 단종의 능, 또 영월의 유배지, 또 박물관 등을 방문을 해서 사육신의 흔적을 우리가 그곳에서 찾아보고자 많은 연구를 하고 애를 썼습니다. 곧 인터넷으로 방영이 됩니다. 여섯 번째로 고서적 등의 책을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약 300부 등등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어서 금년 사업의 일환으로 오늘 사육신 순의 564주년 기념 학술 세미나를 개최하게 되었으며 그 제목을 한국의 충의정신 사육신으로 했습니다. 시대가 시대인 만큼 이 면대면으로 하지 못하고 인터넷으로 진행이 됨을 여러분께 양지를 드립니다. 금년이 처음이라서 준비 등에 미흡한 점 많이 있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마는 회원 여러분들께서 양지하여 주시기 바라며, 다만 강연자, 출연자의 여러 선생님들께서는 동분야의 쟁쟁한 석학들을 모시게 된 점 다행으로 생각하며 발표에 임해주신 여러 선생님들께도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회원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신 바와 같이 사육신이라는 개념은 우리 국가의 충과 효의 사표가 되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사육신의 충은 국가의 윤리강상을 바로잡고 역사를 바로 세우려는 충이었으며, 이러한 충절 도맥과 그 정신을 조선조 500년 사림의 지도 이념이 되어왔음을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에 대한 여러 사항들이 오늘 여러 석학들에 의해서 논의 해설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출발은 비록 이렇게 미약하게 됐지만 내일은 훨씬 더 창대한 발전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마다 이 학술 대회는 한 해 한 번씩 진행을 할 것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건강과 그리고 여러분 가정의 행운이 함께 항상 하여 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육신 현창회 김종성 사무총장님 겸 학술 세미나 위원장님께서의 인사말이 있었습니다. 먼저 비대면 온라인 세미나를 줌으로 하게 돼서 인상이 좀 깊습니다. 워낙 지금 2.5단계 어려워서 세 차례를 연기했어요, 저희가. 이 세 차례를 연기해서 국회 세미나장 빌렸다가 어려워졌고, 이 방송국 세미나장 준비했다가 또 어려워졌고, 이제 저희가 관계 있는 사단법인 쪽에서 같이 스튜디오에서 진행하고 줌으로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박흥식 교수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박흥식 교수님은 언론학 박사님이시고 고려대학교 언론대학원 초빙교수였으며 방송위원회 평가 심의국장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방송심의국장, 감사실장을 하셨고, 현재 독서신문 논설위원이시며 평판 커뮤니케이션 연구소장이십니다. 박흥식 교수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판 커뮤니케이션 연구소 박흥식입니다. 오늘의 발표 주제는 사육신 현창을 위해서 평판 관리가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평판이란 브랜드에 대한 세간의 이해관계자들이 만든 평가이자 인식입니다.
평판은 개인 조직 브랜드를 영속시키는 힘입니다. 이 평판의 힘이 나날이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평판은 과거와 현재 언제나 중요하게 여겨져 왔습니다. 평판은 미래 세상에서도 한 단계 더 나아가 이 세상의 개인, 조직, 기업, 상품 등 모든 브랜드, 이름을 가진 모든 것에 대해서 생과 사를 가르는 자산 가치를 가집니다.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우리들 각 개인 상품들 그리고 브랜드 정보가 광범하게 퍼져 있고 어디서든 손쉽게 접근할 수가 있어서 이름 하나만 대면 나이, 거주지역, 지나간 커리어 기록, 모든 최근 활동까지 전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기록되어지는 세상입니다. 아날로그 세상에서는 이런 소문과 정보가 몇 사람, 어떤 한정된 지역 안에서만 왔다 갔다 했습니다. 모든 브랜드 정보가 통제 가능한 범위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빅데이터 디지털 세상에서는 온갖 브랜드 정보가 넘쳐나고 일반 개개인이 나의 정보를 접하게 됩니다. 이렇게 브랜드 정보를 알리고 기억시키고 퍼뜨리는 게 바로 평판 관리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의 평판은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서서히 형성이 됐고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소멸이 됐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교적 한정된 인맥 내에서만 살아갔으며 평판은 오로지 가까운 사람들의 기억 속에만 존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첨단 디지털 기술이 만연한 요즘에는 나의 네트워크도 한없이 넓어졌으며 6단계만 연결하면 지구상의 어느 누구와도 연결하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디지털 기술정보 혁명 이후에 우리의 삶 자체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기업의 생존을 위한 마케팅 전략에도 역시 많은 변화가 필요합니다. 특히 개인이나 조직도 평판 관리 관점에서 마케팅이 필요하고 플랫폼과 마케팅 전략에도 변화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브랜드 관리를 평판 관리에서 바라보고 어떻게 활용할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앞에 사육신 브랜드의 현창을 이끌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사육신이라는 브랜드를 평판 관리 관점에서 바라봐야 한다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기업 경영자나 마케터들의 고민은 과거나 현재가 한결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기업 브랜드에 대해서, 내 상품 브랜드에 대해서 이미지를 좋게 하고 인지도를 높이고 충성 고객을 지속할까 하는 것입니다. 광고와 PR은 이제 기업 브랜드에 대한 새로운 것을 더 친숙하게, 친숙한 것을 더욱 새롭게, 이렇게 보이게 하는 것을 두고 우리는 브랜드 마케팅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날 비즈니스 움직이는 주인공은 그저 물건을 사기만 하는 소비자가 아니라 디지털 매체를 통해서 기업과 적극적으로 교류하는 사용자이고 생활자입니다. 스마트 기기와 기술의 발달로 개인이 곧 하나의 미디어가 된 지금 세상이고 기업이 더 이상 정보를 통제할 수 없는 환경에서 브랜드 마케팅 전략을 새롭게 짜야 하는 시대입니다. 잘 팔리던 제품이 하루아침에 불량품으로 낙인 찍히고 재고품이 되고 맙니다. 이름 없던 기업이 하룻밤 새 유명 기업이 되어 세상을 떠들썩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과 디지털 세상에서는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이른바 소셜 평판 관리, 이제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때가 됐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본 주제인 사육신 현창이란 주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역사 속에서 인물 탐구 중 사육신이라는 불멸의 영웅들이 있었습니다. 조선시대의 충신이자 열사인 이 사육신 이야기는 한국의 충의정신의 상징 같은 이미지를 구축해 왔습니다. 사육신은 우리의 역사에서 인간의 본성과 싸우고 선과 악의 대결을 다루고 생과 사를 넘나드는 이야기를 만들었고 실제 않은 인물로서 한국 인물사를 통틀어서 불멸의 브랜드 가치를 남겼습니다. 사육신은 한류 문화 콘텐츠의 소재로서 보석 같은 인물들입니다. 이런 충의정신의 인물사가 한낱 가문의 영광 정도의 자랑거리로만 남겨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역사 속 인물이든 현존 인물이든 개인이든 조직이든 많이 알려지는 게 중요합니다. 알려지는 것, 그게 바로 평판이고 명성이고 결국 지지자와 충성심 있는 고객을 얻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사육신과 사육신 현창을 바라지만 21세기 현재를 살고 있는 현대인들은 혹 사육신이 잊혀져 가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과제는 잊혀지는 한국 충의정신의 상징이고 이러한 사육신이 노이즈 마케팅의 위기를 넘어서 새로운 브랜드 마케팅의 기회를 찾는 것이 되겠습니다. 사육신 논쟁과 사육신 스토리가 가족 중심이나 지역 중심에서 벗어나 글로벌하게 세계 속에서 한류 문화 콘텐츠의 꽃으로 다시 태어나야 하겠습니다. 광고 PR 업계에서 과거에는 불가능했던 평판 관리 전략도 바뀌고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 미디어 소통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블로그, 페이스북, 링크드인, 마이스페이스, 웹사이트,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플리커에 올린 동영상, 사진, 트위터, 그리고 개인이 개설한 홈페이지나 웹사이트 등을 통해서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평판이 중요한 이유는 현대인들이 무수히 많은 선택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디어가 다양해지고 정보가 넘쳐납니다. 관심 있는 정보가 아니면 아무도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인터넷에 가보면 와이셔츠 한 장을 사고 싶을 경우에도 구글에서 와이셔츠 구입을 검색을 하면 거의 2,500개에 가까운 검색 결과가 나옵니다. 이 가운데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자문해 봅니다. 최근에 디지털 평판 관리자라는 새로운 직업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개인이나 기업의 상품 정보와 뉴스를 검색하고 모니터링해서 관리해주는 새로운 직업입니다. 평판 관리자는 부정적 뉴스와 긍정적 뉴스를 가려내고 댓글을 달고 정보를 추정하거나 보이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한류 문화 콘텐츠로서 사육신 브랜드를 이제 평판 관리 관점에서 브랜드 마케팅 해야겠습니다. 이제 모두들 손에 쥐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디지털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촬영도 스마트폰으로 하고 좀 더 전문적이라면 DSLR 카메라처럼 찍을 수 있는 촬영 앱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주 쉽게 편집과 녹음을 할 수 있고 최종 영상을 만들어주는 스마트폰 앱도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전문가나 사용했던 디지털 편집 프로그램도 조금만 배우면 누구나 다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완성한 뒤에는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유튜브나 페이스북, 팟캐스트 같은 SNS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배급하고 상영할 수가 있습니다. 사육신 현창에 관한 소셜 네트워크 콘텐츠는 극히 부족합니다. 드라마와 영화로 적지 않게 노출되어서 대한민국 충의정신의 상징이 되는 사육신의 위명에 부합되지 않게 정체되어 있는 커뮤니케이션 부족에 대해서 아쉬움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위상과 현상에 만족해서 몇몇 가문만의 사육신 현창이라는 평판 관리의 부족과 위기를 느낍니다. 지금 세계 속의 한류의 등장으로 사육신에 대해서도 한국인, 한국 역사 문화에 대한 글로벌적인 관심을 일으켜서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육신 현창, 어디로 갈 것인가? 디지털 환경에서 미디어 플랫폼 전략을 디지털 미디어로 다시 짜야 하겠습니다. 이상 평판 관리로 사육신 현창을 새롭게 가져가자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평판 커뮤니케이션 연구소 박흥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이제 평판이 대단히 중요해지는 시대가 됐어요.
그렇죠.
평판 때문에 하루아침에 기업이 <laughs> 잘 가다가 훅 망해버리고 이러는 상황들이 오고 있으니까 평판 관리를,
개인도 마찬가지죠.
근데 그거는 필요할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근데 이제 저희 같이 사단법인이나 이런 쪽에서는 평판 관리 뭐 신경 써본 기억이 없죠.
근데 이 일반 법인체 있죠.
예, 예, 예.
어디 누구라고 얘기는 못 하는데 이 너무 학벌 뭐 이런 거 위주로 해가지고 자기 출신인데 이런 걸
예.
아니, 갑자기 왜 이게
가지고 아주 그 못된 짓을 하고 이러는 데가 있어요.
예, 있죠.
나도 요새 이거를 작년도에 좀 하다가 어느 특정 학교에서 그걸 회비 한 번 안 내던 사람이 주도해가지고 엉망을 만드는 이런 케이스가 있거든요.
예, 예. 아, 예.
도저히 용납을 할 수가 없어요. 사회 그 지도층에 있던 사람이 그러니까.
음, 예. 그러니까 그러고 보면은 평판 관리라는 게 남에게 보여지는 자기의 모습도 되겠지만 자기 스스로가 그러한 관리 의식을 느낌으로써 스스로가 정돈하는, 스스로가 가다듬는 그런 의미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평판이라는 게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라 스스로 먼저 하지 않으면 언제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보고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데, 사육신을 보면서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사육신에 재밌는 부분이 하나 나옵니다. 기록 안에.
잠깐만.
사육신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세조가 이제 니죄를 알렸다 한 다음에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성격이 모질라서 어쩌고 누구는 뭐를
음,
음?
했고 막 험담을 해요.
음,
그 기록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기록이 있다가 누구는 하더니 험담할 얘기가 없으니까 얘기를 안 해.
이게 나오는 게 아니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세조 측에서도 일어났던 그 제거해야 될 사람들을 하나씩 품평을 달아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 옛날 조선 왕조 실록에도 <laughs> 평판 관리가 있었던 거예요.
아니, 우리 입장에서 그 옛날이 아니라 조선시대면은 어제예요.
그죠?
저는 고대사적으로 고구려 이것도 가까운 시기라고 선사시대라든가 그 이후 고전까지 들어가면은 그 우리 통념을 깨야 돼요.
고대사를 가시니까
현대인들이 자꾸 지금 관점에서 보니까 예, 잘못된 거죠.
우리 시각에서 봐요. 네, 그때 시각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제가 백제 얘기를 쓸 때 가장 충격이었던 게 우리 시각하고 너무 다른 거예요.
그럼요. 얼마 안 된 거죠. 네, 네, 네.
오늘 이제 순의 564년 기념 학술 세미나를 제1회로 개최하였습니다. 코로나19로 온 국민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 비대면으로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 가지고 학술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가 사육신의 한국 충의정신 이 부분을 심도 있게 다뤄봤습니다. 우리 교수님들 감사드리고요. 사육신을 통해 가지고 좀 더 충의정신, 한국인의 정신을 좀 더 넓히는데 의미를 크게 갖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사육신에 대한 평판관리뿐만 아니라 유네스코 등제 그리고 여러 가지 콘텐츠로서의 개발에 대한 가능성을 본 세미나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결론 내리고요. 오늘 제1회 사육신 현창회 순의 564년 학술 세미나를 마치겠습니다. 참여해 주셔서 네 분, 세 분 감사드립니다.